이승기, 장인은 장인 선 그어도 처가가 최고네. 처형 이유비 대가족 불꽃 응원. 배우 이승기가 스크린 복귀를 앞두고 처가의 응원을 받았다. 이승기의 처형인 이유비는 2일 자신의 SNS에 이승기가 주연을 맡은 영화 대가족, 양우석 감독, VIP 시사회가 열린 롯데시네마 간판 사진을 공개했다. 대가족은 스님이 된 아들 이승기 때문에 대가 끊긴 만두 맛집 평만옥 사장 김윤석에게 세상 본 적 없던 귀여운 손주들이 찾아오면서 생각지도 못한 기막힌 동거 생활을 하게 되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다. 이승기는 대가족으로 영화 궁합 이후 무려 6년 만에 스크린에 복귀한다. 이승기의 아내 이다인은 배우들의 무대 인사 사진을 찍어 SNS에 게재했다. 또한 이승기가 빡빡머리를 한 채 놀란 표정을 하고 있는 포스터에 까라는 문구와 함께 하트 이모티콘으로 넘치는 애정을 과시했다. 이승기의 스크린 복귀에 아내 이다인은 물론 처형 이유비까지 그야말로 대가족이 응원에 나서 눈길을 끈다.